어퀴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트랜스젠더 분들은 대여섯 살쯤에 자신의 성지향성을 알게 되신다는데 몇 살 때 알게 되셨나요가 질문이에요. 근데 두 개 다 궁금해요. 대여섯 살 때쯤 알게 된다는 게 마- 아니 어때요?
이거는 진짜 사람마다 달라요. 이게 트랜스젠더가 성 정체성을 알게 되는데 그 선천적인 경우도 있고 후천적인 경우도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후천적인 경우가 크고요. 네. 대여섯 살 때 알게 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저처럼 뒤늦게 정체성을 깨달으신 분도 계시고 뭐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.
아, 아까 뭐 잠깐 얘기했지만 아, 얘기 먼저 하세요.
어떤 요소 때문에 후천적이라고 생각해요?
어, 일단은 저는 어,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하셔가지고 제가 조금 딸내미 노릇을 했어요. 집에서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이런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라고는 설명 못해요. 근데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. 네, 그런 소리죠. 그런 후천적인 근데 이게 또 진짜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.
본인은 어떤 특별한 사건이 있었던 건 아니고 뭐 어떤 그런 부모님 이혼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다른 사건들이 이렇게 쌓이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?
사건들이 쌓이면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선천적인 게 저도 있었는데 그걸 제가 꾹 정체성을 억누르고 아니야 나는 남성으로 태어났으니까 남성으로 살아야 돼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네, 확 터지는 순간이 있었죠.
터지는 순간이 있을 거 아니야.
네. 첫사랑이 아 이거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네.
어, 뭐 해도 돼요, 해도 돼요.
그러니까 대박. 같이 좋아해요.
제 첫사랑이 네.
이런 얘기가 제일 좋아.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가 제일 좋아.
제 첫사랑이 금지된 사랑이에요.
금지된
사촌 오빠를 제가 좋아했어요. 네.
아.
금지된 사랑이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짝사랑이었죠.
짝사랑이었어요? 아니면은 아 그럴 수 있지.
네. 네. 너무 잘생기고 아무튼 멋진 오빠여서 네.
어,
그래서 제가 좋아했었죠. 네. 그렇게 확 그때 확 터진 거예요.
음, 내가
아 이거구나 이렇게
근데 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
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생각을 해보니까 게이는 아니에요. 왜냐면은 나는 어 누군가 나를 여성으로 봐줬으면 좋겠고 이게 그게 확실했기 때문에 게이는 아니었어요. 네.
음.
게이는 자기가 남성인 걸 부정하지 않잖아요. 근데 트랜스젠더는 아니죠. 네.
음.
자기의 육체적인 성별을 부정하죠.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게 확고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. 네. 어렸을 때 그냥 제가 금지된 사랑을 했잖아요. 그냥 파리의 연인을 봤어요. 근데 거기에 나오는 이쁜 여자 배우가 또 잘생긴 남자 배우한테 네, 뽀뽀를 하고 막 그런 거를 보고 네. 그런 걸 보고 이거 오해하면 안 돼요. 그런 걸 보고 이렇게 정체성을 깨달았다고 하면 안 되거든요. 그냥 그런 게 아 나도 저렇게 어, 여자로서 사랑받고 싶다. 네, 이런 걸 느낀 거죠.
음.
네. 단순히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정체성을 결정한 게 아니에요. 저는 10년을 고민했어요. 정말 스스로 그냥 계속 싸워왔던 거죠. 네, 남자 목소리 내면서 여자 목소리 내면서 막 이러면서 난 여자인가?
아니야, 남자야.
어.
어, 개그까지 하시고.
이렇게 네, 고민 네, 지킬 앤 하이드처럼 아, 치마를 고를까? 아니야.
아니, 바지를 고르라고.
아, 아닌데. 아니야, 난 치마가 더 예쁜 것 같아.
아니야, 바지를 고르라고.
이런 식으로 네, 네, 스스로 10년 동안 싸워온 거예요. 제 스스로 정체성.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정체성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데 억누르고 살았어요.
사촌 오빠 때문에 이제 아 마음이 가는 걸 느끼고 나서 아.
확 터진 거죠. 네네. 네, 맞아요.
드라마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하면 오해라고 하는데 장호 씨가 저번 컨텐츠 때 야동을 보면 정확히 알 수 있다고.
네. 아, 진짜. 아, 야동이요?
아 여자한테 눈이 안 갔거든요.
어, 음.
아 그렇구나. 고백 고백은 안 했겠죠?
고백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. 그냥, 그냥 잘 때 이마에다 뽀뽀했어요. 그게 다예요.
어.
네.
깨진 않았고.
네, 안 깼어요.
그랬구나.
고백을 할 수가 없었죠. 솔직히.